지난 3월 1일 목자반 개강수련회가 있었습니다. 개강수련회에서 신인 목자 한 사람 한 사람의 이름을 호명하며 임명장을 수여했는데요. 교회로부터 부름받은 44명의 모든 목자들이 앞으로 주님께서 주시는 사명을 훌륭히 감당하리라 믿습니다. 임명식에서 다짐한 마음들이 흔들리지 않고 넉넉히 감당할 수 있는 은혜가 있길, 그리고 목자들이 각자의 목장 안에서 큰 기쁨을 누릴 수 있길 소망합니다. 개강수련회 바로 다음 주인 8일에는 교사 헌신 예배가 있었습니다. 신종철 목사의 은혜, 사랑, 그리고 기대라는 제목의 설교 이후엔 모범교사와 근속교사 시상식이 있었는데요. 교사로 헌신 중인 두 분의 이야기를 들어봤습니다.
제가 찬양을 잘하지는 않고 율동도 잘하지 못하지만 제가 자신감을 갖고 할 수 있게 해주셨던 것 또한 그게 저한테는 하나님이 주신 은혜라고 생각합니다. 내가 힘들었던 순간에도 항상 하나님이 옆에서 계셨던 것을 그때 그때 느낄 수가 있었어요.
제가 10년 동안 율동 교사로 섬겼었는데 그 앞에서 아이들이 찬양하고 율동하는 모습을 보면은 제 눈에도 너무 예쁘고 사랑스럽고 기쁘고 감사한데 하나님이 보실 땐 또 얼마나 감격스럽고 사랑스럽고 하실까라는 마음의 감동이 있거든요. 근데 특히나 이렇게 수련회 기간 동안에는 애들이 더 크게 찬양하고 더 크게 율동을 하는데 그 마음의 감동이 한 10배 정도 되는 것 같아요.
다음 세대 아이들의 신앙을 양육하는 데 있어 가장 중요한 직분이야말로 주일학교 교사라 볼 수 있습니다. 그리스도의 몸된 교회의 성장과 아이들의 영적 성숙을 위해 주일학교 교사들이 빛과 소금의 역할을 잘 감당하시길 기도하겠습니다.
저는 이 곡을 처음 만났을 때 그 흥분을 가라앉힐 수가 없었습니다. 그리고 언젠가 때가 되면 꼭 이 찬양을 주님의 백성들과 함께 해야지 하고 결심했었는데요. 아마 여러분들도 들으시면 제가 이 곡으로 왜 은혜를 받았는지 가사 가사 하나가 제 인생에 역사했을 뿐만 아니라 이 가사는 여러분들 인생에도 분명히 역사할 겁니다.
오늘 2시 4부 예배 때 진행되는 부활절 음악 예배에 다 같이 참석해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릴 수 있는 소중한 순간을 놓치지 않으시길 바랍니다. 이번 부활절 음악 예배를 통해서 우리의 신앙이 더욱 풍성해질 뿐만 아니라 하나님과 더 깊은 관계를 맺을 수 있으리라 믿습니다.
부활절을 맞아 부활의 의미를 되새기며 이 시기가 성도 여러분에게 봄의 희망처럼 새로운 시작과 변화의 계기가 되길 소망합니다. 다음 뉴스에서 더욱 의미 있는 소식으로 여러분을 찾아뵙겠습니다. 이상 광천뉴스였습니다.